안녕하세요, 유튜브 가족 여러분. 저는 식물들을 관찰하고 또 탐구하는 목적으로 높은 고산에 지금 와 있습니다. 지금 해발 지금 1000지대 지금 정도 되는 이 곳인데요. 눈도 많이 쌓이고 얼음도 꽝꽝 얼고 아주 날씨도 춥고 합니다. 아유, 날씨가 추우니까 지금 바람도 잘 안 됩니다. 좀 제가 버벅거려도 이해하시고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지금 올라가다 이게 신기한 지금 이 얼음꽃을 보게 됐습니다. 고드름 종류하고는 틀리는 건데요. 이렇게 그 바위에 쌓인 그 눈이 이게 녹으면서 이 바위를 타고 이렇게 물이 이렇게 내려오다가 얼어버리는 현상입니다. 고드름이 아닙니다. 지금 이렇게 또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커다란 바위에서 위에 이렇게 눈이 쌓였지 않습니까? 그 쌓인 눈이 조금씩 녹으면서 이게 바위 밑으로 이렇게 흐르다가 날씨가 급격히 이렇게 추워지니까 이렇게 이게 바위 밑으로 해서 이렇게 얼음이 이 지렁이 모양, 그러니까 지렁이 모양도 되고 뱀 모양도 되는 이런 이렇게 얼음이 이렇게 얼었습니다. 아유, 이게 참 멋집니다. 이런 거는 잘 눈에 안 띄는 건데 올해 너무 춥다 보니까 이런 신비한 현상도 이렇게 보게 됩니다. 와, 진짜 멋있습니다. 이 석회암 동굴 있지 않습니까? 그 우리나라 유명한 뭐 고수동굴이니 또 뭐 그 외에 그 동굴에 들어가면은 그 석회암 그 지질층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, 이게 얼음이 이게 눈이 녹으면서 그 바위 밑으로 흐르면서 엄청 그 추운 날씨 때문에 이렇게 얼어버리는 현상인데요. 아, 진짜 이쁘고 아름답습니다. 예, 한번 제가 자세히 한번 저 안쪽으로 해서 한번, 예, 영상을 찍겠습니다.
이런 거는 얼음꽃으로 봐야겠습니다. 이거는 지금 이 밑에 눈처럼 하얗게 이렇게 보이는 게 서리마냥이 돼 있는 게 얼음꽃입니다. 예, 상고대하고 약간 비슷한 이 느낌을 주는데요. 예, 상고대하고는 틀리고요. 이 얼음꽃 자체입니다. 얼음꽃 자체. 아니, 얼음꽃입니다. 얼음꽃. 아유, 자세가 지금 안 나와서 지금 엎드려가지고, 눈이 엎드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와, 진짜 이쁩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많이 쌓인 이 바위 지대에서 이게 약간씩 녹으면서 물이 이렇게 내려가다가 급격하게 얼어버린 현상입니다. 고드름하고는 약간 차원이 다른 것 같습니다. 이 물이 흘러가는 그 형상대로 얼어버렸습니다. 이 추운 날씨 때문에요. 해발 지금 1000m가 넘어가다 보니 어마어마하게 지금 추운 날씨인데요. 저녁에나 새벽에는 더 춥겠죠. 한 3, 40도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까 급격히 얼다 보니까 이게 흐르던 물이 완전히 이렇게 얼음이 돼버린 겁니다. 아주 진짜 멋있습니다. 그리고 이 밑으로 이거 하얀 이 부분은 이거 완전히 얼음꽃입니다. 눈꽃이 아니라 얼음꽃입니다. 상고대하고 비슷한 것 같지만 상고대는 아닌 것 같고요. 완전히 얼음입니다. 이거 얼음입니다, 지금. 저도 이렇게 산행을 25년 넘게 다니고 있지만 이런 현상은 예전에 그 얼음꽃은 보기는 봤는데 이렇게 지렁이처럼 뱀처럼 이렇게 된 형상은 참 처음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납니다. 처음 봤을 겁니다. 처음 봤을 겁니다.
여기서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